오늘도 주의 택한 거룩한 백성들을 모세와 같이 대면하여 주님께서 만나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성도님들 세상 가운데서는 지치고 상처받고 눌릴지라도 오늘 주님을 만나는 이 시간을 통해서 위로받고 회복되어지고 고침받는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저희 삶의 모든 문제 가운데 우리가 기도할 때에 주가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성도님들 삶의 역전의 은혜를 체험하는 복된 인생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깨어 기도하는 귀한 믿음이 우리 성도님들 삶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자자손손 이어지게 하여 주셔서 신앙의 명문 가문들로 세워지는 은총의 역사도 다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여호수아 리더십, 여호수아 리더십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도 모세는 충성합니다. 우리 같으면요, 그렇게 열망하던 가나안 땅 들어가지 못한다 그러면 마음이 낙심이 돼서 그냥 주저앉고 널브러져 있을 것 같은데, 모세는 자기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백성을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모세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입니다. 목자 없는 양같이 저들을 내버려 두지 마시고 저들에게 다시 리더를 세워 주십시오. 이렇게 모세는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립니다. 십육 절 뒤에 보니까 한 사람을 이 회중 위에 세워서, 그리고 또 십칠 절 하반절에 목자 없는 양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모세는 백성들을 생각하면서요, 하나님 앞에 다시금 기도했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그때 하나님께서 응답으로 세워주신 인물이 누구인가? 여호수아입니다. 그래서 오늘 핵심은 여호수아는 도대체 어떻게 쓰임받게 되었는가? 우리 몇 가지로 살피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그는 성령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우라고 하신 사람이 이제 여호수아인데 십팔 절을 보시니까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영이 머물다, 간단히 이야기하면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누구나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나 사용하시지는 않습니다.
누구나 구원하시지만 아무다, 아무나 사용하시는 건 아닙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의 특징이 무엇인가 하면 그 안에 성령이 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을 보니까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신약에 와서는 성령이 항상 우리 안에 내주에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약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오순절 이후에 그렇게 된 것이지, 사울 왕도 보시면요, 처음으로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을 부을 때는 그가 하나님의 영에 감동돼서 성령 충만했습니다. 그런데 불순종하기 시작하니까요, 성령이 그 안에서 떠나가셨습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원래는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으로 충만했었던 사람인데 그가 범죄하고 난 이후에 시편 오십일 편을 보니까요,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옵소서. 성령이 떠나가니까 다윗이 느꼈던 게 무엇인가 하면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옵소서. 그래서 성령 충만하지 않은 사람의 특징은 무엇인가? 즐거움이 없습니다. 기쁨이 떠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은요, 날마다 성령 충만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기쁨이 넘쳐나시고 능력 있게 쓰임받는 주의 종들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목회자도 마찬가지고요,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요, 일단 기쁨이 사라집니다. 구원의 감격, 이 기쁨, 이게 최고의 기쁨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날마다 오늘 다윗의 고백과 같이 기쁨이 충만하시고 능력 있게 쓰임받는 주의 종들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여호수아가 왜 리더로 쓰임받게 되었는가? 그는 기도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가나안에 들어가는 사람은 일 세대 중에 딱 두 명 있었습니다. 우리가 다 아시는 것처럼 갈렙과 여호수아. 그러면 이렇게 질문하실 수 있죠. 왜 갈렙이 아니라 여호수아였는가? 갈렙이 리더로 세워질 수도 있었는데 왜 여호수아였는가? 갈렙보다 여호수아가 특별히 나았던 점이 무엇인가? 여호수아는요, 기도에 강했습니다. 또 여호수아는 기도에 앞섰습니다. 딱 그거 한 가지입니다. 우리도 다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좋은 일꾼들이라고 할지라도 누구를 탑 리더로 하나님은 사용하시고 세우시는가? 기도에 앞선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세우신다는 겁니다.
여호수아의 기도 생활을 우리가 잘 보여주는 것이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일 절에 나옵니다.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모세는 회막에서 퇴근을 해서 들어가는데 여호수아는 퇴근도 안 하고 계속해서 기도했다는 겁니다. 사실 기도하기를 좋아하는 자연인은 없습니다. 기도 자체가 노동입니다. 그런데 억지로라도 하는 겁니다. 저절로 나는 기도가 된다? 그런 사람 없습니다. 바울과 같이요, 내 몸을 쳐서 하나님 앞에 복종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님들 기도함으로 여호수아와 같이 능력 있게 쓰임받는 주의 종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왜 여호수아였는가? 그는 용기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이십 절을 보니까 예수님 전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때 뭐라고 고백하는가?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노라. 용기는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두려워도 하는 것이 용기입니다. 열 명 정도면 다수죠. 다수가 안 된다고 이야기할 때 여호수아가 반박하면서 이야기합니다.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그 이야기가 끝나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하면 민수기 십사 장에요. 백성들이 돌로 쳐서 여호수아를 죽이려고 그랬습니다. 겁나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용기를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했습니다. 또 하나는요, 이십, 오늘 본문 이십일 절만 한번 우리 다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그는 제사장 엘르아살 앞에 설 것이요 엘르아살은 그를 위하여 우림의 판결로서 여호와 앞에 물을 것이며 그와 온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은 엘르아살의 말을 따라 나가며 들어올 것이니라. 이것은 무슨 의미인가 하면 여호수아는 이제는 모세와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우리식으로 이야기하면 직통계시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셨죠. 직통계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호수아는 모세와는 다릅니다. 여호수아에게는 어떻게 하셨는가? 엘르아살을 통해서 말씀을 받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엘르아살은요, 아론의 아들입니다. 자기는 일 세대죠.
자기보다 훨씬 까마득한 아들 세대, 후배 세대입니다. 자기가 나이도 훨씬 많고 경험도 많고 선임인데 이제 후임의 말을 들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뭐 세상에서도 그런데 그런 사람들 이야기 들으라 그러면 나는 일 못한다 그러는 한심한 사람들이 있죠. 그런데 여호수아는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아, 이제는 하나님께서 시스템을 세워가지고 세워가기를 원하시는구나. 그래서 엘르아살을 저 새까만 후배 그런 식으로 생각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엘르아살을 인정하고요. 이제 그를 통해서 나오는 말씀에 순종합니다. 모세를 따라하려고 흉내나거나 모세를 따라잡으려고 애쓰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신의 한계를요 받아들였습니다. 아, 나는 이제 이 세대 목회자구나. 군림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엘르아살과 같이 싸우려고 하지도 않았고요. 동역할 줄 알았다는 겁니다. 이게 여호수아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용기 있는 리더였고요. 멋진 리더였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오늘 여호수아와 같이 성령 충만하시기를 바라고, 여호수아와 같이 기도의 사람들 되시기를 바라고, 또 여호수아와 같이 우리 성도님들 내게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동역자들과 동역할 수 있는 진정한 리더로 쓰임받는 믿음의 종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모세 이후에 세우신 여호수아와 같이 우리 성도님들도 이 시대에 여호수아와 같이 빛나는 리더들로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여호수아를 보니 그는 성령 충만했던 사람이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일평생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기쁨이 떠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능력 있게 쓰임받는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여호수아는 기도의 사람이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어떤 일보다도 기도가 우선이게 하시고 예배가 우선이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귀한 리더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여호수아는 용기의 사람이었고 동역할 줄 아는 진정한 멋진 리더였던 것들을 우리가 바라봅니다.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면 두려운 상황에서도 용기를 가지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나 혼자만 잘난 것이 아니라 내 주변의 사람들과 같이 동역할 수 있는 오늘 여호수아와 같이 멋진 주의 사람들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